퐁샤샷. 안녕하세요 여러분, 퐁샤예요. 오늘은 유튜브 처음 시작인 날이라서 오늘 퐁샤 캐릭터랑 등장인물이랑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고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상태로. 엄마. 린퐁이랑 퐁냥이까지 출연할 건데 퐁냥이가 지금 어디 밥 먹으러 외식 갔거든요. 통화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까요? 등장인물 소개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너는 저리 가. 나도.
웽.
자,
토끼 토끼.
이거 소개는 정직하게 해드릴게요. 저희 엄마는 퐁정이라고 합니다. 퐁샤의 엄마지만 잔소리도 많이 하지만 알고 보면 지혜롭고 친절한 엄마예요. 그러면 다음 저희 아빠 퐁석이고요. 퐁샤의 아빠 퐁정 엄마한테 혼날 때 다정하게 달래주고 모든 걸 뭐든지 들어주는 다정한 아빠예요. 이제 그럼 진짜 진정한 등장인물 소개해볼게요. 샹퐁이는 퐁샤네 집 애완동물, 자세히 퐁샤네 귀염둥이 고양이에요. 퐁유리, 퐁샤의 여동생이자 둘째예요. 그 다음 퐁음이, 퐁샤네 남동생 또는 셋째예요. 산풀이, 퐁샤의 장난감이지만 키우는 것처럼 티나는 이 친구인데요. 바로 이 친구예요. 아까 처음에 나왔던 요 토끼 친구예요. 토끼. 얘는 산풀이 친구,
보슬이.
보슬이.
웽.
옆에 지금 린퐁이가 있어서 목소리가 들려요. 그 다음 모찌몽! 퐁샤의 애완동물이자 몰래 장난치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 모찌몽을 외치고 다니는 게 개인기예요. 행림이, 펭귄 더하기 아이스크림의 행림이에요. 퐁샤의 산풀이 친구고요. 그리고 퐁샤퐁퐁의 유튜버 채널 주인이자 주인공이에요. 그리고 윤퐁이, 퐁샤의 단짝 친구들 쭉 소개해드릴게요. 윤퐁이, 퐁냥이, 린퐁이까지 있습니다. 자, 그럼 등장인물 소개는 끝났고요.
그러면
질문이 있습니다.
왜요, 린퐁씨?
아까 린퐁이 할 때는 왜 소개가 없죠, 윤퐁이하고?
아, 린퐁이랑 윤퐁이랑 퐁냥이도 다 소개해드릴게요. 윤퐁이는 귀엽고 섬세한 친구예요. 실수할 때도 있지만 항상 귀엽고 다정한 친구예요. 퐁냥이는 퐁샤의 꿈이랑 같아요. 꿈이. 그런데 예쁘고 항상 긍정적이고 활동적인 친구예요. 린퐁이는 얌전하고 섬세한 얌전한 친구예요. 린퐁이는 미술이나 이런 활동들을 좋아하고, 그리고 꿈은 맨날 바뀝니다. 피아니스트도 화가 그런 것도 다 꿈이에요. 꿈이 나중엔 뭐가 될지 몰라죠?
나 진짜 피아니스트 아니면 화가야.
그럼 린퐁이가 한번 자기소개 제대로 해보세요.
싫어요.
린퐁이! 이거 유튜브 첫 촬영인데 뭔 소리야 지금.
도망가자.
아니 무슨 도망을 가! 린퐁이 혼내주고 왔어요.
얘는 깡패야.
아니 조용히 좀 하자니까요. 그럼 퐁샤 캐릭터 바로 소개 가보겠습니다. 퐁샤 캐릭터 보여드릴게요. 퐁샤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출연 많이 할 거니까 퐁샤 캐릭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보스리도
보수리.
보스리도 보스리
그럼 린퐁이 캐릭터도 직접 소개해드릴게요. 너넨 저리 가!
보스리. 안 돼. 가자, 다시. 다시 가자. 안 돼.
안 돼! 이놈! 예끼! 예끼! 우당탕탕탕탕! 너네 진짜 혼날 거야.
역시 퐁샤는 깡패였어. 도망가자.
아니 무슨 깡패 얘기를 여기서 하는 거니. 뛰지 마! 띠리리리 띠리리리 전화 왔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야, 나 콩냥이야.
퐁냥이한테 전화 왔어요, 여러분 드디어.
뚜두두 뚜두 뚜.
퐁냥아, 너 자기소개 좀 제대로 해봐.
내가 내 자기소개를 하라고?
응, 당연하지.
알았어.
얼른 해!
안녕하세요. 저는 퐁냥입니다. 저는 퐁샤와 폼이 같고요. 저는 꿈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안 돼.
그건 공개되지 않고요. 아무튼 저는 다정하고 순수한 친구입니다.
아니, 완전 활동적이에요. 그리고
엿듣기,
맞아요.
완전 밖에서 노는 걸 완전 좋아하고요.
엿듣기, 엿듣기.
이 녀석이.
안 돼! 자꾸 왜 내 귀 잡아뜯는 거야. 그니까.
자, 퐁샤퐁퐁 구독할 때 1등 상품 퐁샤 적당한 사이즈 거대 말랑이 드리고요. 2등은 퐁샤퐁퐁 스티커, 랜덤 스티커 선니어 이거 드리고요. 3등 거. 안녕하세요. 그러면 앞으로 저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매주 수요일
저녁 6시.
그때 방송 자주자주 할 거니까 그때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다음 편은 퐁샤퐁퐁 거기 캐릭터 소개 자주 할 거예요. 아니, 넌 또 왜 나와, 산풀이. 보슬이도 나오지 마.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예끼! 퐁샤샷!